지금 국수한테
어느 날 국수의 주둥이가 빨개졌다. 닭가슴살 때문인가?
뭐가 생겼어요.
모기인가? 장난감 때문인가?
국수, 한번 보자. 국수 한번 보자. 아야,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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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빠 만져도 아파하는 것 같진 않지?
음.
뭐가 문제지? 국수야, 이거 어떡하다 이렇게 된 거야. 살이 다 벗겨졌어. 지금 색이 변하는 건 아니겠지?
그냥 병원 가봐야
색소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다친 것 같긴 해.
다쳤다고 보기에는 좀.
응. 아, 너무 아파 보인다. 국수야, 아프진 않지? 응? 봐봐, 내가 누르는데 안 아파하지? 표정 봐봐.
음, 평온한데?
어, 평온해?
음.
응. 국수야, 엄마랑 병, 국수 병원 가는 중. 아, 깜짝이야.
가방에 집어넣어.
아니야. 국수야.
사자
사자같이 생겼다고?
어. 표정만 뚱 하고 똥.
물개라고 해주면 안 될까요? 하프 물범? 귀여워. 귀여워. 몇 킬로? 삼 점 사 킬로예요? 네. 국주, 그렇게 태평하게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국주. 국주. 아야해. 아야해.
확대를 좀 풀어도 될까요?
네.
네. 아이고.
이게 뭐, 왜 그런 거예요?
혹시 뭐 많이 접촉이 있나요? 어디 계속 긁든가요?
아니, 그렇진 않았어요.
긁지는 않았어요.
가려워하는 데는 아예 없어요?
네. 음, 우리 아들.
좀 가까이 와보시죠.
막 만, 만져도 일단은 막 이렇게 시, 아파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아이고.
어,
아우, 아니, 만져보자. 아이고, 내 손이 무서워졌구나.
선생님한테 가보자.
네.
물어요.
물어요?
네.
어! 국수야, 얌전히.
이렇게 손으로 아까 만졌을 때는 아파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좀 볼록한 것 같은데? 그죠?
네.
이게 알러지인 건지 아니면 그냥 다친 건지를 몰라가지고.
간호쌤 한번 사진만 좀 찍어줄래요? 여기 턱 위치 좀 찍어주세요.
조명 그 플래시해서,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머리인데 아, 이거는 다, 모두 가능, 다양성, 다양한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긁혀서 이제 찰과상처럼 올라왔을 수도 있고요. 이제 걱정하는 거는 이제 좀 약간 볼록하죠. 약간 볼록한 부분을 고려했을 때 네, 정확한 원인은 네, 뭐 세포 검사 정도는 해봐야 예상을 할 수 있겠으나, 어, 찔러 바늘로 찔러서 그 바늘 안에 들어온 조직을 꺼내는 건데 너무 작잖아요 지금 문제가.
네. 세포 검사가 이렇게. 네.
예, 그렇다 보니까 그리고 아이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는 상태니까 찔렀을 때 어, 사실 검사하기가 좀 까다롭죠.
네.
최소한 재우거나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너무 서두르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어, 우선은 상처에 대해서 이제 연고랑 소독약 정도 사용을 하고 개선되는지를 먼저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연고요?
예, 예.
네.
소독과 연고를 먼저 사용하고 개선 여부를 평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어디 막 비비, 막 이불, 이불이나 이런 데서 조금 좀 편하게 있다가 막 계속 긁거나 막 이런 식으로 비비적하거나.
비비적하진 않았는데 저희가 이렇게 매트 같은 걸 깔아놓는데 그걸 파먹으려고 이렇게 어젯밤에 했던 것 같긴 해요.
네. 그런가요?
생각해보니까 어젯밤에.
네. 갑자기 생긴 것 같으세요? 어때요?
아, 모르겠어요. 이게 잘 눈에 띄는 부분은 아니어가지고 오늘, 네, 오늘 아침에 갑자기 발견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못 봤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예. 사실은 어리니까 그냥 뭐 제가 세포 검사로 결국에 알고자 하는 것들이 대부분 이제 종양성 문제인가 아닌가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것이 목표이겠죠. 우리도 조직 검사하면 다 그런 거잖아요, 사람도. 근데 이제 뭔가 그런 문제일 가능성이 높진 않겠죠. 지금 어리기 때문에.
어, 네.
그래서 상처나 이제 찰과상이나 아니면은 지나친 접촉에 의해서 생기는, 어, 접촉이 과해도 이제 양성종괴 정도는 생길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양성종괴 흔히 알고 있는 게 우리는 뭐 사마귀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아,
그런 것들을 lick granuloma라고 해서 과도하게 좀 많이 핥았을 때, 그러니까 지속적인 자극이 가해졌을 때도 이렇게 볼록하게 뭐가 생길, 종괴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게 들으니까 오늘 새벽 아니면 어젯밤인가 제가 잠결에 막 계속 바닥에다 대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렇게 하면 일단은 이론적으로 가능한 것들 가능성이 엄청 이제 이제 한 자릿수 퍼센트 떼, 떼어도 좀 말씀 생각나는 것들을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제 또 이런 것도 가능해요.
네, 네. 아,
어 모낭충 같은 것들도 저렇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예방 같은 거 하시나요?
그 외부 기생충, 내부 기생충은 한 달에 한 번씩 넥스트란가? 넥스가드, 예, 그거 먹이고 있어요.
넥스가드인가 봐요. 예, 예, 예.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아, 뭐 처음 먹여보는 건 아니고요.
먹인 지 일주일 됐어요. 네. 꾸준히 먹여왔죠.
그러면 이제 이제 데모덱스라고 해서 심한 케이스들 무시하시고 이런 식으로 또 보일 수 있거든요.
네. 네.
턱이랑 입 주변 이런데 상, 이런데 문제가 많이 생겨요.
네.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고 털이 좀 빠지고. 그래서 이것도 바로 처음 이제 하실 것 같아가지고 바로 물어보진 않았는데, 어, 한 달마다 하신다 그러면 사실 그게 걸릴 가능성은 매주 낮죠.
아, 네.
게다가 넥스가드는 어찌 보면 이게 맞다고 했을 때 넥스가드는 그 치료용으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가능성은 좀 떨어지네요.
네. 음.
예. 뭐 그래서 일 퍼센트대로도 모낭충 이런 것들도 가끔 있다. 요새는 보기 좀 힘들지만 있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이고,
아. 그러면 모낭충이 넥스가드로도 예방이 돼요?
잡혀요. 예, 예.
아, 아.
걸린 것도 치료가 됩니다. 예, 예. 넥스가드는 사실 아이가 넥스가드 부작용이 따로 없다면 앞으로 계속 먹이시면 딱 좋은 그런 약이에요.
네, 약국에서 사서.
예, 외부 기생충도 그러니까 한 알로 커버할 수 있는 범위가 가장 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일단 턱 피부는 이걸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만약 너무 개선 없으면은 어차피 아이가 이제 사실은 어떤 아이도 턱 찌르는 거는 사실 편히 받아들이긴 힘든데, 근데 이제 국수는 조금 더 겁이 많고 이제 예민한 편이니까 어 뭔가 한 검사를 할 때 한번 싹 돌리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아, 한 번에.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이나 피부과 전문 병원에서 한 번에 그냥 딱 원스텝으로 쭉 검사해야 될 거, 물론 돈은 좀 나오겠지만 마취를 한다 그러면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상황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나이를 생각해보면 어린 나이가 뭐 종양성 변화 없는 건, 없는 건 아니에요.
음,
분명히 있죠. 사람도 그렇지만. 하지만 그 가능성은 매우 떨어지니까 한번 확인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소독 연고하고 쓱 가라앉으면서 괜찮아 보이면 크게 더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쌤 말씀 요약. 어, 접촉성 피부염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음. 그래서, 어, 소독약과 연고를 처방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음, 가벼운 상태라지만은 혹시나 일 퍼센트라도 다른 가능성이 있으므로 호전되지 않을 경우 좀 더 정밀한 검사를 받아볼 것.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소로 갔네.
에휴, 그래도 속이 후련하다. 우리 국수 크게 아플 데 없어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진료 끝. 진료비는 점점점 이만 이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포메 삼형제에게 돌아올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